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경천약사입니다. 예. 제가 조금 전에 사주 원국을 하나 그 종격, 외격, 또 일간 변화격이라고 해갖고 일간 대행이라고도 하죠. 체격 뭐 이런 거를 이제 비교 분석을 해갖고 헷갈리지 말라, 이렇게 해서 비교적 나름대로 자세히 설명을 해 드렸는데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끝 부분에서 인사드리기 바로 전에, 예, 그 동영상 이게 끊어졌습니다. 자기 스스로. 뭐 그렇게 끊어진 거를 저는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예, 제가 분명히 이렇게 해서 요거를 다 꺼야지만 꺼지는 건데, 그래도 다행인 것은 거의 다 설명하고 인사드리기 직전에 끊어졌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인사를 못 드린 게 좀 아쉽습니다. 예. 예, 이 자리에서 다시 양해 말씀드리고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 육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예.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가장 큰 문제점은 남자는 여자, 여자는 남자, 애정 관계, 또 결혼해서 또 부부관계, 예. 이제 그게 이제 가장 많이 이렇게 대두가 되겠죠. 예, 그 밖에 무슨 뭐 재물점이든지 뭐 돈이 있을까 없을까, 뭐 계약은 이뤄질까, 뭘 장사를 하면 잘 될까, 사업을 하면 잘 될까, 뭐 주식을 사면 잘 될까, 뭐 기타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뭐 자녀점, 뭐 남편점, 뭐 질병점. 예, 그 중에서 오늘은 부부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예, 이상하게 남편과 맞지가 않아서 이별하고 싶은데, 또 남편과 살다 보니까 몸이 자꾸만 아프고 그러는데 그 원인이 뭘까? 답답하니까 이제 왔단 얘기예요. 예. 와서 사주 이 명식을 보니까 이별운이 들어온 거야. 이별운이 들어와서 육효를 또 괘를 내보니 요런 개가 나왔단 얘기죠.
글씨를 제가 좀 못 쓴다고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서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려요. 예, 못 알아보시는 분들은 노트에다가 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필기를 해가면서 써서 또 한 번 또 반복해서 쓰면 그게 또 공부가 돼요. 이게 축월에 을사일에 공망이 임묘입니다. 임묘 공망인데 이게 선이풍이라는 그 개를 육춘계, 육춘계인데 육춘계는 뭐 끊어진다 뭐 뜻이 있잖아요. 육합계는 그래도 이제 합한다. 일단 그렇게 옛 고서에는 적혀 있어요. 이게 흩어지고 깨지고 일단 안 좋은 거지, 이 육춘계가. 예. 그러니까 선이풍이 이게 풍택 중부로 이제 이렇게 변화가 된 거예요. 이게 초여와 삼효가 동해갖고, 이게 동했으니까 이게 뭐 낙각을 붙여서 뭐 비신이자 비신 12지를 붙여서 육친을 붙이는데 육친 찾을 적에 이게 선목궁, 예. 요게 이제 새가 되는 거죠. 새, 이게 응이 되는 거고, 새와 응이 되는데 요걸 변화시키니까 풍택 중부로 변했더라. 그래서 붙여보니까 요런 개가 육친관계 요런 개가 나왔다. 이게 육수라고 얘기했어요. 육수. 그러면 이 여자분이 찾아와서 개를 냈는데 요게 새가 본인이니까 여자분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걸 이렇게 월과 일을 비교해 보니 휴수가 됐다는 얘기야. 휴수가 됐다는 건 뭐야? 힘이 없는 상태야 지금. 힘이 없는 상태고 여기 또 공망이 돼 있어. 공망. 이게 이제 진공이라는 얘기예요. 진공. 일생일극만 하더라도 예, 순공이라고 하죠. 불공이라고 하고 비공이라고 하고, 예, 이것도 진공은 낙공, 허공, 뭐 이게 너무 많아. 그런 것들을 학자가 다 만들어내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야. 그거 휘달리지 마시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냥 여기서는 이 진공이다. 공망에, 예, 공망인데 이 공망이 더 진하게 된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냥. 그래서 공망이 때 이게 출공이 하더라도 내 역할을 못한다. 소멸돼 버린다. 쉽게 얘기해서. 이게 나오게 되면 지금 이 공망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그냥 코로 이게 숨을 쉬고 살 수는 있지만 이게 진공이 돼갖고 출공이 됐을 적에는 안 좋다. 라는 것만 이제 아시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게 이렇게 봤을 적에 상대가 응이잖아. 응이고 이게 관이기 때문에 남편이란 얘기지. 예. 그러니까 남편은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보면 일생을 받고 부로서부터 제로 일생을 받고 여기서 관을 그걸 받지만 사유축을 한단 말이야. 사유축. 사유축? 이게 금광국이야. 강하단 얘기지. 강하단 얘기야. 이게 또 동했어. 동했단 얘기야. 그리고 또 초여도 재가 동했어. 이게 초여에 재가 동해서 변손이 된 거야. 이랬을 적에 뭐가 움직이느냐? 이 재가 움직여서 관을 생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또 교중이 돼 있죠. 생하니까 관이 강한 거야. 그러니까 사유축으로 또 강이 강하고 이 관이 강해갖고 나를 눌러버리는 형국이야. 근데 눌러놓는데 난 지금 공망이기 때문에 이 관이 나를 치려고 해도 칠 수가 없어. 지금 잠시 숨어 있는 상황이야. 그리고 요게 이래서 이 이호가 부가 이게 월파를 일파를 한 거야. 일파. 일파를 해갖고 이게 움직여지는 거지. 또 움직여서 부가 이제 부모님이, 그러니까 친정 부모가 되겠죠. 뭐 시댁 부모도 있겠지만 친정 부모가 암암내 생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 덕에 살고는 있는 거야, 어쨌든 간에. 하지만 지금 이게 이 관이라는 게 이게 남편인데 남편이 너무 강해. 근데 요게 보면 남편으로 봤을 적에는 재성 혼잡이 돼 있다는 얘기죠. 재성 혼잡이 돼서 나를 또 생애에다가 보면 여기 있는 이 여자, 이 자식 있는 여자가 삼합궁으로 인해 관성궁으로 인해 나와 같이 이 남자와 같이 삼합이 된 거야. 그러니까 남자는 다시 말해 다른 여자와 자식 있는 여자를 데리고 합을 한다는 얘기지. 언제 합을 해? 요 축월에 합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여자가 봤을 적에는 남자가 딴 집 살림을 차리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거야. 딴 집 살림을 차리고 있다. 그러니까 죽을 맛인 거죠. 분하고 원한 거지, 억울한 거지. 그리고 본인은 힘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고 남편은 힘이 있다 보니까 남의 이 자식 달린 여자랑 같이 살고 있는 게 힘든 거야. 그러면 이게 언제 헤어질까? 언제 이제 헤어진다는 얘기지. 지금 이게 바람 앞에 이 촛불이야. 그게 이게 등불이야. 이게 언제 꺼질지 모르는 거야. 이 사면초가에 이제 물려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요게 유라는 게 이게 출공이 됐을 적에 지금 12월 달인가 내년 이 묘월 달에 출공이 되면서 유랑 관성과 형충이를 받잖아요. 묘유충을 하기 때문에 이때 이별하고 나는 헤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설명을 하자 그러면 본인이 질병이 또 아프다 그랬을 적에는 간담이 안 좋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이게 관의 세력이 너무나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오신 분은 힘도 약할 뿐더러 이 간담도 약하고, 예, 그런 질병으로서 고생을 할 수 있다는 얘기지. 예, 고생을 할 수. 그래서 이 여자는 내년 2월 달에 나오면 남편과 이별도 하고 또 있는 직장도 그만두게 되고 또 몸수 쳐갖고 간담 암질병으로서 내가 또 치료도 받을 수도 있고 대장도 또 될 수 있는 거야. 대장도. 이렇게도 또 볼 수 있는 거야. 그 밖에 이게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어요. 뭐 운시점이라 갖고 구군점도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뭐 재물점, 재물은 좀 없는 거지 지금. 재물은. 그리고 이게 어떤 귀신이 들어와서 나를 힘들게 하나, 이것도 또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어떤 귀신이 들어와서 지금 남편은 귀신에 지금 휘달리고 있는 거야. 지금 관계에 휘달리고, 나도 관계에 휘달리고 있는 거야. 이 남자가 이 관으로서 나를 치니까, 예. 그런 관계가 발동을 해갖고 나에게 힘들게 하는 거죠. 예. 이런 것들도 다 얘기가 될 수 있는 거야. 근데 거기까지는 제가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목적사가 여자가 들어와서 부부관계, 또 내가 언제 이별이 되는지, 이제 요거 좀 더 간다 그러면 좀 내년 2월달 좀 더 간다 그러면 6월달도 안 좋고 6월달도 힘들어서 자기가 죽을 맛에 병원에 입원할 수 있고, 또 7월달도 안 좋고 8월달에는 분명히 이별을 한다. 이렇게도 또 통변이 된다는 얘기죠. 빠르면 이달에 여기 이 유라는 일이 왔을 적에도 이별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통변하기 나름인데 어쨌든 내년 2월 달에 더 간다 하면 내년 8월 달에는 이사별이 분명하다. 본인도 몸수 많이 치고 되는 일이 없다. 요게 다입니다, 이게. 예. 이게 이제 육효의 묘미입니다. 육효의 묘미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명리학과 또 육효, 또 그 밖에 제가 또 배운 것들, 매야 역수도 제가 조금씩 배우고는 있지만, 예, 그것도 사실상 깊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너무 배워놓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또 타로도 마찬가지예요. 타로도 좀 한쪽 분야에서 깊게 공부 좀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제가 손을 놨어요, 거의. 예, 지금 집중으로 공부하는 것은 명리학이랑 또 육효, 특히 육효의 시간을 많이 제가 할애를 하고, 예, 육효의 또 공부 시간을 많이 이제 빼앗기는데, 그 시간을 제가 많이 투자를 하다 보니까, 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들어와요. 이제 아장아장 걷는 그런 기분에 이제 빨리 걷고 싶고 빨리 뛰고 싶고 더 나가서 막 날고도 싶은, 예, 그런 충동감이 많이 이렇게, 예, 생겨요. 예. 그래서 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의